어? 어?
아니죠?
아니 이거보다 더 커.
더 커야 돼.
아 진짜 짜증.
여기 있잖아요. 교수님 들고 있는 예.
어, 이거 더 큰 거 있네? 그걸로 한번 해봐요. 아 잠깐만요. 그거 맞아요? 어 맞는 거 같다.
맞, 맞, 장, 여기 한번 맞아요, 맞아요.
잠깐만. 맞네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찾았어 찾았어. 어, 아니 아니 이게 긴 게 필요해. 지금 짧은 거는 어 이것도 괜찮긴 한데 한번 해보고. 잠깐만요. 이거 하고 잠깐만요. 잠깐만.
네.
적절한 공부를 합시다. 이게 티타늄인가요? 예, 티타늄 믿을 수 없어요.
너무 길다.
응? 똑같구나. 잠깐만요. 그걸로는 안 되죠?
길지? 이걸로 되겠는데?
그걸로 돼요? 음. 그러면 여기다가 더 연장을 해야 돼. 이거는 이 힘으로는 도저히 못, 안 풀려요. 잠깐만요, 잠깐만.
연장 연장 됐어요. 안 들어가요.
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연장이 더 필요해. 이거 이거 가지고는 안 돼. 이거. 안 돼. 잠깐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한 번에 힘써야지 여러 번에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잠깐 조금만 기다려요.
예.
제발 좀 기다려요. 얘가 사이즈가 얼마나 되나? 조금 더 커야 된다.
파이프 같은 게 없네.
아, 이거보다 좀 더 커야 되네.
이거 있잖아요.
롱이 있나요?
스패너 있잖아요.
스패너 걸고 하면 방향이 자꾸 틀어져서 잠깐만요.
어.
이거하고 그 다음에 롱 연결대가 없나?
파이프 같은 게 없어.
여기 롱 연결대 롱이 있었는데?
이거 아니에요?
아 그거 예 그거 한번 꽂아보세요. 여기다가 이 정도 길이면
뭔가 뭔가 좀 불안한데
그쵸? 한 방에 그럼 잠깐만 조이는 거 아니 지금 방향이?
흔들리는 게
밀어야죠.
예, 방향이 조이는 방향.
아니 아니 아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요 이렇게
당기셔야 돼.
근데
네, 밀어요.
이렇게 해야죠.
밀어가지고는 힘을 세게 주기가 어려울 텐데 당겨야 될 텐데 힘이.
음. 미는 게 낫지 않겠어요?
아, 미는 건
아 위험한데.
이거 불안해.
잠깐 나와 주시겠어요?
예, 그게 밀지 말고 당기는 방향으로 안 될까요?
아이.
이 그렇게 지그시 힘줘서는 안 돼 이거는. 이게
근데 이
너무 이거 꼭 꽉 틀어막힌 거 아니에요?
뭔가 잠깐만 유격이 이게 아니고 이게 지그시 힘주면 이빨만 다 나가요. 지그시 힘주면. 벌써 유격이 이만큼 생겼어. 아, 그 지그시 힘주면 안 된다니까. 한 번에 빡 힘줘야 된다고 이거는.
딱 한 번 힘줬어요. 아까 그 결과
아니 지그시 이렇게 힘주면 안 된다고 그랬죠. 빡 줘야 된다고.
다른 다른 일
다른 거 한번
저 진짜 죄송한데 뭐 솔벤트나 이런 걸로 좀
아.
없어서
용해시키고 달라붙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이게 지금
엔진
안 맞는 안 맞는
미끄러워서
오일이 엔진 오일이
것 같기도 하고.
그걸로 줘봐요.
크, 작지 않아요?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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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사이즈 그거. 얘가 좀 치수가 작은가?
작은 것 같은데?
얘가 지금 T50짜리인데 그 T 얼마예요?
이거 T11이요?
T11이요?
아, 10 아니 150 T50이요.
T50짜리 이보다 커야 돼.
T50이요.
T50이 그것도?
예, 이거 55가 있는데 안 맞아요.
55
T55는 너무 크고 T51이나 52, 53 있어요?
참 없어요.
51? 없어요?
50밖에 없어요.
T50밖에 없으면 이거 맞는데. 작은 걸로 합시다 그러면.
그거 그거 50 안 돼요.
이게 안 맞아요?
잠깐만요. 그냥은 안 꽂히고.
음, 꽂아보세요. 50 안 맞아요?
T55?
네, 55.
와, T55면 클 것 같은데?
50 안 맞아요. 안 맞아 안 맞아.
전혀 안 들어가 이거는. 안 돼요.
이 50이 맞아요.
50이 제일 커요.
50?
음.
음, 이거네.
이걸로 해서 이렇게 당기면 될까? 이게 짧을수록 힘을 힘을 더 쓸 텐데.
음, 너무 이거 너무 에?
그렇죠.
이게 짧으면 좋지.
예.
예. 자, 이걸 짧은 걸로 하고 얘를 갖다가 아답터가 어디 갔지?
얘를 얘를 만약 아 얘가 나가나?
여기 있어요.
예. 기울어지니까 짧게 잡고 타격을 주려면요. 잠깐만 이 정도는 타격 되지도 않아요. 네, 타격 좀 줘. 야 이거 한 방에 안 나가면 끝장인데?
오.
오, 박수, 박수, 박수.
지그시 하지 말라고 몇 번 얘기를 해요. 지그시 하면 안 된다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아니 그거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이거 어 이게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네.
어? 들어, 어, 더 들어갈 것 같아.
아, 어 이거 아까 들 안 들어.
안 들어가요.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이리 줘봐요. 어, 안 된다.
해봤는데?
이걸 이런 볼트는 지그시 해야 했다면
네, 이걸로 하시면 안 될까요? 이거 하면 안 될까요? 임팩으로요?
그 뭐예요?
임팩이요.
임팩이 힘이 약할 힘이
아 근데 조금 풀어줘야 돼. 그
그러니까 지금
약할
임팩만으로도
지금 풀리 풀린 것 같은데 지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 나가서 나가고
그러니까요 지금은 될 것 같아서.
힘이 임팩이 힘이 약해서
아직도 풀린 거 아니에요 이거. 조금만 그냥 빡 소리 난 거예요 지금.
아!
오케이.
어씨 이거 뭔가 느낌이 쎄한데?
오. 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재영이 입증 어떻게 해봐요?
아 예.
기뻐하실 때가 아니에요 아직.
이제 망치로 쳐요 이거 지금 뭐 돌고 있어 지금.
이게 안에 윤활유가 있어서 미, 미끄러서 그거 떨어지는 소리?
예, 굳- 굳어서 굳어.
아 튕겨지고 있어 이거.
아, 아,
아 이거 이빨 나간 것 같은데?
오.
어,
아니 저게 나오네.
알았어?
이빨이 좋지가 않은데 이거.
즉, 어,
이거 꽉 눌러야 되는데 꽉 누르질 못하네.
한번 해보죠. 이거는 어차피 이제 한번 이렇게 내고 아 이거
그거는 이거는 더 어떤데?
그거 어디 거예요?
이거 이거 중국 거예요.
아니 아니 뉴턴이 어느 정도 되는지 힘이.
아니, 아, 그러니까 한번 해보는 건 힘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예.
힘이 임팩은 약할
잠깐만요. 그냥 돌리면 안 되고 잠깐만. 이게
예, 그래서
약할 텐데.
자꾸.
살이 제, 예,
어, 그럼 더 나갈 텐데.
아, 아니,
예,
어 잠깐만 잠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맞는데요?
어 지- 이거 잠깐만.
예, 도, 돌고 있는데요?
아니 잠깐만 돌고 이거 헛돌고 있어 지금.
반대로 돌고 있어요?
강선 강선이 나가가지고.
아, 방송이 나와.
강선 나갔어.
예, 나가버렸네.
아이 진짜.
아, 이제 못 빼요.
아이 그거 안 된다니까 진짜.
이제 이제 거의 불가.
아.
이제 끝났네. 오늘 수업 끝.
아, 그거
아 살아올라.
오늘 오늘 수업 끝났.
엔진 하나 날려.
아 이 형님들 합작 진짜 내가 지그시 하지 말라니까 지그시해서 이빨 지금 다 틀어놓고.
나 빠졌어. 아,
저거만 들어갔어.
엔진 날렸네.
아.
끝났다.
꽉만 들어왔어요?
이제 빼는 법이.
반대로 풀어야지.
아, 반대로 풀어야지. 아, 이제 일단 반대로 풀어야 될 건데.
아니 저, 저 그걸로 하지 마 그걸로 하지 마.
어차피 풀긴 풀어야 되는데.
예, 풀긴 풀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수동으로 해야 돼 이거. 아니 수동만큼의 그런 정밀도가 안 된다니까 그게. 아, 안 그러면 현장에서 왜 빠를 동원해서 이걸 하고 있겠어요. 나갔잖아 이거 봐. 아이 진짜 지금 이빨이 나왔어 여기 이빨이.
아.
진짜 이런 수업만 보니까
아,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게 하나만 나갔다.
환장하네. 하나가 아니고요.
잠시만.
이 이빨의 반정 이게 이빨 깊이에 한 3분의 1이 지금 날아간 거.
그러니까 나가.
아, 날아갔다니까.
아, 나
아 이걸 꼭 돌려서 확인해야 돼 지금. 진짜 미쳤네 진짜 왜 그래 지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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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죄송합니다.
원래 토크감이 다 있어요.
아 이거 이렇게 좀 확인을 해야 돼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천천히 해요. 천, 예, 그, 그런 경험이 다 있어가지고 천천히 했는데
강선이 나가버려.
아니 진짜 그게 진짜 그게 아니라니까 지금. 진짜 내가 지금 진짜 죽겠다 진짜.
방법이 없나?
방법이 없어요, 이건 이게.
아, 용접해서 풀면 돼요. 어 열로. 네. 오케이.
언제 용접을 해 이거를. 아우.
용접 할 줄 알잖아요. 내년 내년 정도 되나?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이거 한 번에 해결하니까 이거를.
근데 죄송한데 교수님 용제 같은 거 솔벤트나 이런 거 좀 해서 녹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뭐를요?
그러니까 뭐
달라붙은 거 아니야 안쪽까지.
그게 아니에요. 용접이 아니라 이 볼트는 워낙에 강성이 세게 작용했기 때문에 토크렌치로 조인 거라고 이거.
아니
그쵸?
그 토크렌치 조인 거는 강한 힘으로 한 번에 풀지 않으면 안 풀려요. 이빨만 다 갈아내고 나오는 거야 그냥. 아 그걸 얘기를 할 만한데 왜 자꾸 그걸 살살살 아까 누가 살살 미는 사람 누구야? 이제 이거 살살 하지 말라니까.
아 나야 나 나 나 나, 이거 나라고 나 이거 뭐 하도 나한테만 내.
제 진짜 정말 비겨요. 죽일 거야 아주 그냥. 아우 살살 하지 말라니까 이거는 이거 한 방에 빡 아니면 기회가 없다고.
잡고 있을게 자. 하나.
여기 있어요.
응? 네, 망친 잠깐.
제가 해볼게요.
또, 또! 아, 짜! 그 힘으로 안 된다니까. 이, 이 정도 힘으로는 안 되고, 얘를 한 번에 해야 된다니까.
고집이 있네.
여기 잡고 있어.
그게 고집인가?
얘 기울어질 것 같은데. 꽉 눌러줘야 돼, 이거를.
아 이건 힘 못 받아요.
꽉.
저게 힘이 안 받아서
이거는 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게 저게
짧아야 돼요. 이거 롱이야 너무.
힘을 안 받아요.
이걸로 합시다. 그 이거는
파이,
파이프가 길어요.
만드니까 이걸로 합시다.
파이프가 없나 어디?
아, 근데 얘는 이빨이 만만치가 않아.
아니 공학
이게 좋은 거 맞아, 이거?
공학 어, 강의실에 파이프가 나오네.
프라이 그거 그거. 아니야 고구 고구.
아니 제가 봤을 때 엔진이 문제예요. 엔진이.
이거 잡고 있을게 여기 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여기를 잡고 있을게.
아니, 아니, 이거 공구가 안 맞는 것 같아.
얘가 맞는 거면 얘를 요걸 잡고 있을게 공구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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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이거 12각인 것 같아, 12각.
12가
예, 6각 아니고 12각으로 해야 될 것 같아. 12각으로 해야 돼, 이거.
12가고 좀.
6각.
얘는 6각이고, 이거 12각인데 6각으로 웬만하면 되는데, 이거 지금 6각으로 안 되고 12각으로 해야 돼.
음. 이게 이제 내가 기름기를 땡 해버리면 그냥
예, 그러니까 솔벤트나 이런 걸로
12각은 별도로 사야겠는데.
근데 없으니까
용해를 시키고 그 다음에 좀 떼면 금방 스무스하게 풀릴 수 있는 건인데
12각 따로 사야 돼, 6, 62, 6각으로는 안 돼.
솔벤트가 없잖아요.
그 그게 없는 거예요.
12각 별로 사야 돼.
아무 장비가 없는 거예요. 솔벤트 없고 WD 없고 세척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5각이고, 12각이 필요해,
이렇게 하시는
사요 없어?
12각. 안 되겠어.
W 사실?
저기, 그만, 그만. 12각으로 해야 돼, 이거 12각.
라이트 가져와 라이트 딱 좀
아니, 아니, 12각으로 해봅시다.
라이트 좀 비치면서 하자 이거.
이거 6각으로는 이빨이 두 개 정도 나간 것 같고, 12각으로 해야 돼, 12각. 더 뭉개지기 전에 12각 갖다 해야겠어. 12각 사와가지고.
자, 제 맞네 육각이 아니네.
여기 12각은 없죠, 얘는. 아니, 원래 12각도 6각으로도 풀려요.
그치?
근데 6각으로 지금 힘이 너무 세게 받치니까 12각으로 해야 돼, 얘는.
맞네. 그치? 육각이 아니네. 여기도 그렇고. 육각이 아니야.
공구가 12각이 없어요, 지금. 12각은 따로 파야 될 것 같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육각.